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남에게 배우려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지혜롭고 감사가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북내면에 단아하고 예쁜 땅 넓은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조용하고 아늑한 청정지역에 2억대의 퀄리티 높은 급매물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은 야산이 어머니 품속처럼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지형으로서 전원의 풍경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곳이고요. 원주민 마을과는 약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텃세 걱정이 없는 곳입니다. 부지 면적은 496제곱미터로 150평인데요. 이 중에 도로지분 10평이 포함되어 있어 알땅이 대지는 140평이고 주택은 69제곱미터로 21평의 단층 목구조로서 넓은 텃밭과 잔디 정원과 화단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어 실거주는 물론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기반시설은 광역상수도와 LPG가스와 개별정화조이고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남서향으로 남향 쪽에 더 가깝고요. 주차는 2대 가능하고 사용승인은 현재 준공전 신축이고 입주 시기는 상호협의 가능하고 분양가는 2억 3천만 원으로 급매물입니다. 이곳은 생활편의시설과 관공서와 금융기관과 대형마트와 병원과 초중고학교 등이 밀집되어 있는 북내면 소재지는 차량으로 약 10분 이내 거리고요. 여주시내와 여주IC 그리고 여주역과 병원과 대형마트는 약 10분에서 20분이면 모두 이용이 가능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인근의 6세대의 고급 전원주택들이 작은 마을로 형성되어 있는 곳으로서 금차 6채가 더 들어오는 소형 단지인데요. 현재 2채는 이미 분양이 완료되었고 본 매물을 포함해서 약 4채가 더 예정되어 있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단지 앞에 있는 도로를 보고 계시는데요. 도로는 약 4m 정도로 아스콘 포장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흙이 쌓여 있는 부분이 상당히 넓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향후에 소형 전원주택 3채가 더 세워질 예정인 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을도로와 연결된 가지도로를 보고 계시는데요. 배수로 시설과 콘크리트로 깔끔하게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이 도로 같은 경우는 앞으로 향후 지어질 세 채와 함께 공유지분으로 가져가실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지도로를 따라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오늘의 주인공인 주택이 나오는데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산과 연접되어 있어서 좀 더 아늑한 터에 자리를 잡았고요. 앞쪽으로도 시원하게 트여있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은 지적경계선을 따라서 콘크리트로 선명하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철제 펜스와 대문이 설치될 예정인데요. 현장은 현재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문에서부터 데크까지는 디딤석이 멋지게 놓여졌고 정원 좌우쪽과 앞쪽으로는 흙으로 화단을 예쁘게 조성해 놓았고요. 정원은 이미 판대기 잔디를 깔아 어느 정도 성숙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조성된 화단을 지나면 정원 우측으로 상당히 넓은 텃밭이 조성되었는데요. 도로 끝지점에 있는 콘크리트 경계석을 기점으로 직선으로 보시면 빨간색 기둥으로 경계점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경계점 표시가 선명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경계점으로부터 주택 우측으로 파란색이 보이는 곳까지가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정원과 텃밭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주택 우측으로는 개별 정화조 시설도 보이고 있고 또 데크 옆쪽에는 야외 수도 시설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잔디 정원도 상당히 넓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부동수전이 설치된 야외 수도 옆에는 보도블록을 깔아 활용도를 높였고 두 계단을 올라가면 현무암 데크가 나오는데요. 거실과 방 사이에는 중정 형식으로 시공되었고 야외에서 전기를 쓸 수 있도록 전기 콘센트도 설치되었습니다. 이곳 중정에는 캐노피를 설치하시고 거실 앞 데크까지 썬룸을 만드시면 활용도가 상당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데크 위에서 바라본 앞주방도 보시면 앞이 시원하게 트여있는 조망권이고요. 현관 앞에도 포치 공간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택 좌측으로 가면 이곳에도 바닥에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 잡초가 나오지 못하도록 했고요. 주택 뒤쪽까지 완벽하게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쪽에는 LPG가스 게이지 시설이 설치되었고요. 이곳에 가스통도 놓여질 예정이고 또 주택 뒤쪽에도 이렇게 포장도 되어 있고 상당히 넓기 때문에 추후에 창고 하나 놓으셔도 되겠고요. 에어컨 실외기도 보이고 있죠. 에어컨은 냉난방 겸용으로 4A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이곳은 현관 앞 포치 공간인데요. 포치 공간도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또 스마트 도어락이 부착된 현관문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방화문으로 설치되었고요. 문을 열면 전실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마주 보이는 곳에는 전기통신 단자함이 설치되었고 천장에는 아직 등이 설치되지 않았지만 조만간 마무리될 예정이고요. 또 좌측으로는 전신 거울이 들어간 띄움 시공된 무광택 신발장이 4칸으로 설치되어 있어 복장 체크하시기도 용이하겠습니다. 화이트 색상 프레임의 3연동 중문을 열면 내부는 방 2개와 욕실 하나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었고요. 주방의 싱크대 외에 붙박이 수납장이 2개가 있고 4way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되었는데요. 먼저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내부 바닥은 강마루로 도배는 실크벽지로 했고요. 천장에는 냉난방 겸용 4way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되었는데요. 매수 후 국고보조를 받아 태양광을 설치하시면 전기요금과 가스비도 많이 절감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좌측 보일러 조절기 아래쪽에는 소파를 놓으시고요. 반대편 쪽에는 거실장과 TV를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창호는 LXG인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창문은 두 면에다 설치를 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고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는 거실입니다. 거실 창문을 열고 내다본 앞조망인데요. 앞이 시원하게 트여있는 조망권이 멋지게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인데요. 민트 색상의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형으로 상하부장을 모두 달아 수납 공간을 확보했고 주방 입구에는 4인용 식탁을 놓으셔도 불편하지 않겠고요. 싱크대 좌측부터 보시면 이곳에 키 큰 장을 세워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바로 옆에는 싱크볼과 고급 수전과 채광 환기창도 넓은 창으로 시공을 했고요. 우측에는 3구 인덕션과 흡입력이 우수한 후드가 잘 설치되었습니다. 맨 우측에는 대형 냉장고장이 하나 확보되었는데요. 김치냉장고는 잠시 후에 보실 다용도실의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바로 옆쪽과 뒤쪽 벽을 보시면 맞벽으로 시공된 붙박이 수납장 2개를 설치해서 공간 활용성을 높였는데요. 내부가 21평의 소형 주택이지만 이렇게 공간 활용성을 높여놓았기 때문에 2인 가족이 거주하시더라도 불편하지 않도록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실 곳은 다용도실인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용도실은 주택 규모에 비해서 상당히 넓은 편이고 단차가 좀 더 높은 쪽에는 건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 이곳에는 김치냉장고와 잔짐들을 수납하실 수 있겠고 또 단차가 낮은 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설치하시면 되고요. 이곳에 설치된 보일러는 경동나비엔 1등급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나와 좌측으로 들어가면 이곳에는 욕실 하나와 방 두 개가 배치되었는데요. 욕실 들어가기 전에 우측을 보시면 이곳에는 중정쪽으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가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방이 두 개인 구조인데요. 방 두 개 중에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방은 두 개가 각각 4평 정도로 비슷한 사이즈로 배치되었는데요. 그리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방 두 개 중에 하나는 침실 전용으로 쓰시고 다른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각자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이 방에는 전기 콘센트와 통신선과 커튼박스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창문은 동쪽과 남남 서양 쪽으로 두 개의 창을 내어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는데요. 아침에 동쪽에서 떠오르는 해를 받으며 활기차게 기상하실 수 있고요. 해가 질 때까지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옆쪽에 나란히 배치된 두 번째 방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방 같은 경우도 방금 보셨던 방과 대부분 유사한 방입니다. 방 사이즈도 비슷하고 이 방에도 커튼박스와 전기 콘센트와 통신선까지 잘 매립되어 있어 가전제품이나 가구 배치하시기가 용이하겠고요. 이 방에는 두 개의 창문이 모두 싱그러운 산뷰가 보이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은 욕실인데요. 욕실이 하나라는 게 좀 아쉽지만 내부가 알차게 잘 나와 있습니다. 내부 타일은 베이지와 그레이 톤으로 조화롭게 시공되었고요. 물때가 끼지 않도록 시공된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와 거울 달린 수건장과 젠다이 선반과 샤워기 세트도 잘 시공되었고요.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까지 모두 설치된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조용하고 아늑한 청정지역에 단아하고 예쁜 2억대 퀄리티 높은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땅은 넓고 집은 작은 규모의 단층을 많이들 선호하고 계시는데요. 본 매물이야말로 요즘 트렌드에 잘 맞는 전원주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지 면적이 150평에 주택이 21평으로 주택 규모에 비해서 부지가 상당히 넓은 편인데요. 예쁘게 조성된 정원과 넓은 텃밭도 있고 분양가도 2억 3천인 급매물이기 때문에 1, 2인 가구가 미니멀하게 실거주하시기에도 좋고요. 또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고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상쾌한 마음으로 즐거운 하루 열어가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